오늘 정말 흥미로운 얘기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. 물리학의 가장 거대한 미스터리들을 단 하나의 숫자 언어로 풀어낼 수 있다는 아주 급진적인 새로운 과학 이론, 바로 K-사이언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모든 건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. 수십 년 동안 물리학자들을 괴롭혀온 근본적인 질문이죠. 대체 왜 우리 우주를 지배하는 물리 법칙들은 마치 누가 일부러 맞춰놓은 것처럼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도록 이렇게나 절묘하게 되어 있는 걸까요?
어쩌면 그 해답의 실마리가 바로 이 숫자에 있을지도 모릅니다. 미세구조 상수, 알파라고 불리는데요. 정말 신기한 건 이 숫자에 미터나 킬로그램 같은 단위가 없다는 거예요. 그냥 순수한 숫자 그 자체죠. 그런데 이 숫자가 우주의 전자기력을 결정합니다. 왜 하필 이 값일까요? 이게 바로 현대 물리학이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 중 하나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사실 현대 물리학이라는 건 방금 보신 미세구조상수 알파나 우주상수 람다 같은 몇 개의 기본적인 상수들 위에 지어진 집과 같아요. 우리는 이 값들을 아주 정밀하게 측정할 수는 있지만 왜 이 숫자여야만 하는가 라는 질문에는 아직 답을 못하고 있죠.
여기 표를 보시면 우리가 풀어야 할 두 가지 거대한 퍼즐이 딱 보입니다. 하나는 아주 작은 원자 세계를 지배하는 힘에 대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이 광활한 우주 전체의 운명에 대한 이야기죠. K-사이언스는 바로 이 두 가지 난제를 정면으로 돌파하겠다고 선언합니다.
그런데 이 엄청난 도전을 한 사람은 놀랍게도 전통적인 물리학자가 아닙니다. 바로 사십 년 경력의 치과 의사 양동봉 원장입니다.
양동봉 원장님의 시작은 사실 과학이 아니었습니다. 인류애였죠. 그는 생각했던 겁니다. 굶주림 같은 거대한 문제를 풀려면 겉만 핥아선 안 된다. 가장 근본, 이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 자체를 파헤쳐야만 진짜 해답을 찾을 수 있다고요. 이 추상적인 과학 탐구의 뿌리에는 이렇게 깊은 인간에 대한 사랑이 있었던 겁니다.
양동봉 원장의 여정, 어쩌면 역사의 반복일지도 모릅니다. 갈릴레오부터 맥클린톡까지 세상을 바꾼 위대한 생각들은 처음엔 늘 저항에 부딪혔잖아요. 보시는 것처럼 수십 년, 때로는 수백 년이 지나서야 겨우 그 가치를 인정받았죠.
자, 그래서 양 원장이 제시한 해법이 뭐냐? 바로 K-사이언스의 핵심 OPS, 즉 One Parameter Solution 이론입니다. 이 이론의 주장은 아주 파격적이에요. 우주가 복잡한 방정식이 아니라 하나의 언어, 바로 숫자라는 언어로 쓰여 있다는 겁니다.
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미터, 킬로그램, 초 같은 단위를 싹 걷어내고 오직 순수한 숫자들의 관계만으로 자연을 보자는 거죠. 모든 물리량이 사실은 하나의 거대한 수학적 그물망 안에서 서로 얽혀 있다는 그런 생각입니다.
이 이론의 가장 대담한 주장은 바로 이겁니다. 무려 이천삼백 년 동안 진리라고 믿었던 유클리드의 점 개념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거죠. 점은 크기가 영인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계산 가능한 실제 크기를 가진 물리적 존재라는 겁니다. 생각해보세요. 크기가 영인 걸 아무리 모은다고 길이가 생길까요? 뭔가 이상하잖아요. 바로 그 모순을 지적하는 겁니다.
그리고 OPS 이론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 점의 크기를 바로 이 값으로 계산해냅니다. 믿을 수 없을 만큼 작지만 중요한 건 영이 아니라는 겁니다. 추상적인 개념이 구체적인 숫자가 되는 순간이죠. 이 이론이 얼마나 정밀함을 추구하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
자, 그럼 이 엄청난 주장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? 여기서 이 이야기의 증거가 등장합니다. 바로 AI 버킹엄 머신입니다.
AI 버킹엄 머신의 작동 원리는 의외로 간단 명료합니다. 먼저 물리상수들을 입력해요. 그럼 기계가 모든 단위를 싹 지워버리고 순수한 숫자들만 남깁니다. 그리고 그 숫자들 사이에 숨겨진 패턴, 말하자면 우주의 문법을 찾아내는 거죠. 그리고 그 결과는 누구나 계산기만 있으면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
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더 이상 수조 원짜리 거대 실험 장비가 없어도 오직 계산만으로 우주의 근본적인 진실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정말 혁명적인 이야기입니다.
그리고 이게 바로 그 첫 번째 경과물이라고 합니다. 미세 구조상수 알파 값을 와, 무려 소수점 이하 서른한 자리까지 놀라운 정밀도로 계산해냈다는 겁니다.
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두 번째 결과가 바로 따라오죠. 현대 우주론의 가장 큰 숙제인 우주상수 람다의 값 역시 이렇게 극도의 정밀도로 계산해냈다고 주장합니다.
그래서 이런 강력한 선언이 나오는 겁니다. 과학적 진실의 검증은 더 이상 소수 학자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우리 같은 평범한 시민의 몫이라는 거죠. 과학을 민주화하겠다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 장으로 넘어가서 이 K-사이언스 혁명이 꿈꾸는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K-사이언스의 중심 철학인 과학 민주화. 이게 어려운 개념이 아닙니다. 과학이라는 걸 소수의 전문가들만 아는 그들만의 리그에서 꺼내서 우리 모두가 참여하고 검증할 수 있게 만들자는 움직임이죠.
이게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게 바로 이 기술가치 평가액입니다. 한국의 한 IT 평가 기관에서 이미 이천십구 년에 천오백억 원이 넘는 가치를 인정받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최대 오천억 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그만큼 산업적, 경제적 파급력이 클 수 있다는 뜻이겠죠?
그럼 이 거대한 비전을 어떻게 실현할까요? 여기 아주 구체적인 육 단계 로드맵이 있습니다. 먼저 대중에게 검증의 문을 활짝 열고 책과 논문으로 전 세계 과학계와 소통합니다. 그 다음은 AI, 의료, 에너지 산업에 기술을 적용해서 상업화하고 궁극적으로는 글로벌 투자를 유치해서 새로운 과학 시대를 열겠다는 아주 체계적인 계획이죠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려고 합니다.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문제들, 에너지 위기, 불치병, 어쩌면 그 해답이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아직 제대로 듣지 못했던 이 숫자라는 언어 속에 이미 들어있다면 어떨까요?
양동봉 원장의 이 말이 이 모든 여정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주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우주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야 그 목소리를 듣기 시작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.